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고 중생을 얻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각자가 이것을 인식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거듭날 때, 요한복음의 용어로 위로부터 새롭게 나게 될 그때 우리 안에 심겨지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렴풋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이 저녁에 한번 우리를 신실하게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충현의 가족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그 정신, 생각, 그런 마음속에 소망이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있어야 정상입니다. 성경적으로 확인해 보면 야고보서 2장 21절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야고보서 2장 21절에 보면 마음에 심어진 말씀, 옛 번역에 마음에 심어진 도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마음속에 우리가 깨달은 어떠한 한 구절의 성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반적으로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어렴풋한 마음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은, 우리가 점점 더 성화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조금 더 많이 분별하며 그 뜻을 더욱더 정확하게 깨닫고 이것을 행하려는 우리의 이 의지가 더 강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점점 더 예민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점점 더 예민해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면서 그것을 삶에서 계속 추구하는 사람들이 그 뜻에 더 예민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 보십시다. 17절 눈여겨보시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주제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지난 금요일 날 말씀을 통해서 다루었습니다. 수가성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전도하고 그 사이에 양식을 사러 갔다 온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자신이 생명의 양식, 자신의 삶, 우리가 주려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을 다루면서 하나님의 뜻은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난다 정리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로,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의 계획, 우리의 거룩함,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일들이죠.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지만 이것을 또 우리 삶 속에 잘 분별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 이것을 찾는 이런 노력들도 있었습니다. 기회가 되면 좀 자세히 다룰 주제이긴 한데, 구약 신학자 중에 브루스 월트키라는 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을 것인가, 이것을 찾기 위해서 A가 하나님의 뜻이냐 B가 하나님의 뜻이냐 이런 분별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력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정리한 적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하나님의 심장을 갖도록 평소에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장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박동하는가? 하나님의 뜻을 만나면 이 심장이 더 빨리, 더 흥분하면서 그것을 향해서 박동하겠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보면 우리의 심장이 벌써 그것을 멀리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훈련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현명한 조언자를 찾아야 된다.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것이 필요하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개입하시는 것에 대해서 열려 있어야 된다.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담으면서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을 우리가 꼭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예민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성장하시기를 또한 주 안에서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참교훈은 17절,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본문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유대인을 상대로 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인물이라는 것을 바로 분별할 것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한다면 어떤 말씀이, 어떤 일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는 그것을 분별하는 능력을 내재적으로 갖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행할 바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하려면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는 것처럼 나의 삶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 삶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려면 내가 행하는 바가 나를 보내신 이의 그 마음, 그 뜻을 행하는 것, 내가 나를 보내신 이와의 관계 속에서 내 삶의 일들을 해나갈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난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냄받은 자로서의 삶, 이 삶을 추구해 보시기를 주 안에서 소망하며 권합니다. 내가 그냥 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로 보내셨구나. 가정이라는 자리, 일터라는 자리, 내가 살고 있는 이 자리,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의 이 모습, 이것을 하나님이 보내신 것으로 받을 때, 그때 그 보내신 자의 뜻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 뜻을 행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뜻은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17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이 교훈이, 예수님이 주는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인간이 말하는 건지 구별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도 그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건지 내 스스로 그것을 하려 하는 건지 드러난다는 것이죠. 18절로 이동해 봅니다. 그러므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복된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보낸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여러분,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사심이 없어지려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는 참 불의가 많습니다. 우리 안에 불합리한 생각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여러 가지 경향들, 나의 삶의 태도와 습관들, 우리 안에 불의함이 많이 있습니다. 내 안에 불의함이 많이 있는 것을 깨닫고 자복할 수 있는 오늘 이 저녁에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내 안에 불의한 일을 없애는 그 방법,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다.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그 삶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분별해 나가는 삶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각 사람들에게 이러한 음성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속에서 세워지기 위해서 나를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영광을 구하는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는 복된 저녁, 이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